그래, 가보자. 관도 대전부터 목표는 우승! 이 게임은 템빨이지. 금화들 빵빵하게 다 채워놨지?
게임은 전략이지. 그래, 그래. 물량빨은 초보나 하는 짓이야.
무조건 물량이야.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자고.
우리는 차근차근 점령해 나가는 거야. 내가 신호 보내면 계획대로 하는 거 알지?
5, 3, 각오해라 잠실대교.
4, 2, 1!
무조건 물량전이다.
상큼 초선 전략도 없이 어딜 들어와?
좋아. 이것저것 다 때려 박아!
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.
물량으로 눌러주마. 무조건 공격!
내 책략에 걸려들었군. 불어라 동남풍! 싸움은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. 전략으로 하는 거지. 야, 끌고 가.
뭐야? 너 왜 웃어? 어? 왜 웃어? 끌려간데 왜 웃어? 이거는! 우리의 대업을 가로막는 게 너희냐?
얘 빼고 끌고 가.
아, 저기 연맹장님, 제가 바로 그 유명한 상큼 초선입니다. 제가 연맹을 위해서 이 안무 불사지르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 똥폼 잡는 과금러는 필요 없어. 필요 없다고. 따라오지 마.
연맹장님, 연맹장님, 저도 잠시 살아요.
1만 연맹 5천만 대군의 전략대전 대한민국 No.1 SLG 삼국지M.